사계리 산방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 이쪽 코스가 딱 올레길로 저기까지 이어지는데요. 아우. 야, 여기 사진 빨래 너무 멋있네. 예? 저쪽에 이제 송악산입니다. 송악산. 저게. 예, 송악산 올라가는 길. 에, 어우, 펜션도 엄청 많고, 여기 지금, 어우, 대단합니다. 하여튼 뭐. 감축드립니다, 폐하. 하하하하하하하하하. 아이고, 좋다. 제가 이거 바로 다 왔어요. 산방산. 여기. 아, 요 섬이 뭔가요? 그게? 어, 요 뭐 귀신 있나? 여기? 보물섬이네요. 예. 어우. 아, 형제바위구나, 형제바위. 형제바위, 저게. 그래서 형제 해안로라고 이름 졌군요. 예, 형제바위. 아이고. 좋아, 오늘 마라도 하는 사람 많네. 참 많네. 아이고. 좋다, 그냥. 기분 좋네. 오늘 완전 뿅 가는데. 예? 오늘 머리 스타일도 죽이죠. 강남 스타일로. 이 늙은 싸이가 간다. <laughs> 아유, 아유, 꽃도 잘 폈네, 이거. 어? 야, 이것도 사진 찍으라는 거야? 어? 야, 이거 무슨 꽃이야? 어이구, 야, 야, 뿅 가는데, 이거? 야, 어이, 기가 막히네, 하여튼. 홍콩 라스베가스 간다, 진짜, 진짜. 아이고. 어? 어허, 유채꽃. 아, 이 할매꽃인가? 어허. 이야. 아, 여기에요. 마라도 가는 여객선. 터미널. 예. 저기입니다, 저기. 예. 예, 여기서 타는 거예요? 여객선. 근데 배가 더 어디 갔냐? 어? 어. 아, 이게, 이거는 송악산입니다. 예, 다 산책 코스가 있습니다. 올레길. 예. 길이 있고. 음. 아하. 마음이 확 형제 바위를 보면서, 예, 참 좋네요. 예. 예. 송악산을 바라보면서, 아, 제주도 사진이 많이 있더라고요, 여기. 여기서 찍었구만. 응? 촬영을. 아, 형제 바위와 함께. 아. 어, 야, 만세. 만세. 자, 마라도 선착장입니다, 여기가 지금. 네. 네, 여기서 한, 한 사십 분만 간다면 되더라고요, 사십 분. 어, 가파도도 저기 있나 봐요, 가파도. 오늘 가파도도 같이 갔으면 좋겠는데, 어, 같이 간다면은, 어, 같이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자, 어, 특집이에요, 제주도 특집. 산방산, 사계리. 예. 정말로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예. 아유, 정말 아름답습니다. 형제바위를 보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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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강진아, 아, 잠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강진아를. 화이팅! 네. 어우, 예. 가자. 아이씨고. 좋다. 아이고. 자, 이제 배 한번 알아봐야지. 배가 이제 몇 시 배인지. 예. 끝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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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